야, 이게 오늘 망태기다. 아버지, 좀 빨리 다르셔. 야, 힘 없어. 오늘 얘 두 시 반에 내 새끼 집으로 말떼기를 가기로 했습니다. 아, 그런데 그 저 축구 구경하다 보니 이렇게 늦어졌는데, 아이고, 어찌 좋습니까, 이거. 아이, 아버지! 아이고, 빨리!
야, 나 축구단에서부터 그냥 달아왔는데, 아우야, 이제 먹으면 끝에도 버티지 못하겠다.
야, 아버지, 네 시 다 된다, 네 시.
안 대시 다 되는 게 내 탓이야.
아이, 아버지 탓이 아니고 누구 탓입니까?
야, 이게 야.
내 전반전 끝나자마자 아버지 보고 집에 가자니 어쨌습니까?
아, 조금만 더 보고 가자 했다, 어째.
조금만 더 본다는 게 아, 후반전까지 다 봤습니까?
아, 그런데 너는 어째 집을 가자 해놓고 그냥 앉아 구경해.
아니, 근데 그,
이게 무슨 오늘 말떼기, 네 말떼기지, 뭐 내 서봐가는 말떼기야.
이, 애수의 아버지 원래 꼬리를 잘 내는데 아버지 오늘 땀 흘리지 않아가 보죠.
뭐라냐?
정말 두 번.
오늘 우리 오동팀이 이겼다. 오늘 이대 영으로 이겼다.
아이고, 아버지, 예?
어? 야, 내게 저 어딜 잘 내다녀가 내야.
야, 옳습니다.
야, 잠깐만. 저 집에서도 오늘 몽땅 그저 뻘구겨 갔다 오는 파이다.
예.
됐다.
아이, 어째 됩니까?
야, 오늘. 야, 오늘 거짓말을 하겠다.
아이, 오늘 말떼기를 파토 치자고 이랍니까?
에이, 걱정 말라. 너는 그저 우리 오늘 뻘구겨 갔다 온 내 생 갖다 내지 마라. 그저 내기만 해봐. 죽여치우더니.
아, 예, 예.
에이, 너 생각 먹은 게 너들 괜인데.
야, 아버지 어찌 이럽니까?
아, 이랬다 저 비교된다.
야, 오늘 우리 팀이야. 마지막에 시간 십 분만 더 있으면 골 네 개를 더 넣었다, 네 개.
에이구, 그 십 분 동안에 두 개 여는 것도 개고 노는 게, 아, 십 분 동안에 어떻게 네 개 했는데, 뭐, 얘가 자꾸 안 가본다.
우리 오동팀이 체력이 째는가?
아, 네 개고 다섯 개 무슨 빨리 들어갑시다.
어, 그래, 하자, 그래, 하자.
아야, 너 저리 복군이.
아, 난 두 시 반에 말떼기로 오라 해놓고 이게 뭐입니까? 이제 네 시다, 네 시.
야, 그 집에서 오지도 않았는데 제방기 놀라 이야다, 야, 이게.
우리 뻘구경 간 사이에 왔다가 우리 없이 간 되돌아갔는지 어떻게 압니까?
이런 뭐지, 야,
원래 창원의 아버지 심술이 빠르지는데 보쇼. 아버지 오늘 버릇이 떨어지지 않는가?
야,
어이, 가만.
뭐 어때란데?
내 방법 있다.
방법 있다고?
내가 오늘 거짓말하겠다.
거짓말!
그리고 야, 우리 축구경 갔다 왔다 내서 갖다 내지 말라.
예, 예, 아버지.
그리고 당신 입이 해프게 좀 명심하라.
<laughs> 우리 축구교가 절대 안 갔다 왔어.
빨리 들어가지요.
야, 빨리 이 구독 쳐라.
애수이, 애수이.
했습니다.
응? 어, 이모, 그 백이다.
그게 해고라다 그냥 뭐. 그게 가지고라.
가, 여기 와라.
어때?
내가 이제부터 내 극장 맹장 온 것처럼 하겠습니까? 응? 누구도 웃지 말라.
예, 예, 예.
웃으면 바로 없다 없어.
저 아버지, 아니, 맹장 이쪽인가 그쪽인가?
어, 어, 그래. 어, 그래, 그래. 야, 네, 이제 들어가서 면풍이 와서 입이 삐뚤어진 상황이었는데 이 웃어만 봐라.
아이, 그만 끌어.
죽여치면 너무.
아버지, 그거 다 피하고. 어, 어때 그러시죠? 예, 들어오십시오.
안녕하십니까?
어야, 왔어. 이거 들어오소, 들어오소. 아이고, 이거 무슨 일이래. 들어오십시오.
그 아버지 입이 언제부터 그렇게 됐습니까?
야, 이제 금방. 어, 어, 어. 오늘 점심부터 얼씨지? 예, 예. 아니, 어, 아버지는?
이제 방금.
나?
아, 그, 그런 게 아니라 오늘 점심부터 아버지, 아버지.
아,
저기, 아, 올라오십시오. 예?
올라와서.
올라오십시오.
저, 내 인사를 시킵시다. 저, 에스이 아버지입니다. 그리고 저 에스이 어머니입니다.
예.
예, 그, 그리고 저, 우리 아,
아, 어제 이래요?
또 집 아버지다 이렇게 빈백이 됐어.
아이고, 아까 지금 하느라 나았겠지는. 아, 저, 앉으십시오. 앉으십시오.
저, 무슨 일로 이렇게 오셨는지.
말떼기를 오라 했대. 그 뭐,
저, 몇 시에 오라 했던가?
두, 두 시 반에 오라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몇 시 몇 분이요?
아, 정말.
야, 우린 집으로 갈까?
예? 예? 아버지?
아이고, 벌써. 아이, 왔다가 이렇게 가는 법이 어디 있습니까? 앉아서 재밌게 얘기를 하고 갑시다.
그 손 놓아. 네, 말씀합시다.
아저씨?
오늘은 저, 이 집에서 오늘 말떼기를 오라 했길래, 예? 우리 그 재미있는 볼구경도 아니가고, 예? 어쩌면 절대 아니고, 그렇지.
예, 예, 알겠습니다.
우리 이 집에서 정해준 시간이 딱 두 시 반에 왔답습니다. 그런데 와봐, 이 집에서 문을 꽁꽁 닫아놓고 다 어디로 달아났는지 하나하나 있어야지. 어딜 갔다 했습니까? 볼구경에 갔다 했지.
그거 어떻게 안 돼?
이범소 하늘이 내려다 본다.
아, 이래놓 배를 불어나는 게 그저 그때가 돼서는 사도이고 넉도이고 그저 만나기만 하면 그저 주먹으로 볼고 다 박아놓는
너무 바뀌었습니다.
너무나 뭐야 이래놓 그저 대뜸 이 대티 뻔뻔해 이놈이 입이 쭉 가로 삐뚤어졌는데 아, 하도 병원이 좋길래 이래 살아왔다. 아,
아이 범소, 우리도 한 가지입니다.
예? 예?
그래, 말떼기로 오는 사돈이 어디서 집에서 앉아 기다리고 있겠습니까?
그러지.
그래서 우리 셋이서 다 저기 오십이 선 버스 선대 나갔는데 이 빌어먹을 거라고요?
예.
아, 두 시 반에 오겠다는 사람이 네 시 반 돼도 와줘야 어찌지? 그래, 어디를 갔댔습니까?
예?
빨구경 갔댔었지.
야, 억울하지?
이, 이, 이거 그때 같았으면 사도이고 떡대가리고 만나기만 했으면 그저 이 손으로 보통 쫙 긁어놓지 않습니까?
뭐야?
야, 정말 배리 불어놨겠습니다.
별뿐인가? 구통에 맹장염까지 도서가지고 병원에 가보니 맹장염 후기 말기 하자 계속.
어, 맹장염 후기 말기.
아, 어,
어, 어, 어때? 맹장이 이쪽인데 자꾸 그쪽으로 보니까 아무리 이쪽으로.
아, 너무 아파하니까 어느 게 어느 쪽인지 그것도 잘 몰라 이러는 것 같습니다. 옳습지.
아, 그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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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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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찌면 그래,
아니, 말떼기 이렇게 할 얘기면 난 시집 안 가겠어.
야, 너 어째 이러냐? 어, 야.
에스. 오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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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래. 아버야, 나 이번엔 정말 집을 갈까?
아이, 저, 이거 봅시다. 왔던 일이 끝을 보고 가야 됐지.
저, 내가 앉아서 술이나 좀 나누다가 어떻게 해서.
아, 나 오늘 축구 결과 어떻게 되는지 나가 알아봐야 돼.
어, 오늘 우리 이겼었구만.
예?
아,
아, 무슨 아무도?
이제 내가 저기서 저기 소식이라 듣고 달아오는 길입니다. 예, 예.
아, 예.
어, 어제 그렇게 내 듣건대는 우리 어동대 팔 대 영으로 졌다던데.
저때 왜 빌어먹으려면 그런 소리를 쳤습니까? 우리 이 대 영으로 이겼습니다. 이 대 영으로.
이겼습니다.
아, 그거 어떻게 아무도?
아, 내 눈으로 직접 가.
예?
저기 눈으로 집 좀 물어봤습니다.
아, 이 집에서 별났습니다. 무슨 거 물어보는 게 입으로 아예 물어보고 눈으로 물어본다, 예. 아이고야, 시시합니다. 아이고.
아니, 무슨 시시함도?
아, 맹장령 후기막이란 사람 어제 맹장다리를 그렇게 잡아두드린다, 예? 잡아두드려도 그저 잡아두드린 게 아니라 축구자 응원대 북처럼 이래 탕탕탕 이게 뭐인지 하여간 운동장가 싸게 했겠습니다. 예, 예, 싸게.
아니, 운동장에 가서 쌀게 돼.
아, 아, 그 나팔이란 게 예, 축구장가 부는 게 어디 제 집마다야 빼빼빼빼 에이씨.
우리 사람 저 심태고 왔습니다. 아이고.
어디 갔습니다? 예? 이 집에서 예? 오늘 축구장 갔다 온 거 승인하고 내 이래 앉아있고 그렇다면 집으로 가겠습니다. 예?
에이, 가겠습니까? 에이, 뭐, 그집 아들 알게 되면 우리 딸 시집 못 갈까봐 그래. 에이, 그렇지 않아도 요지간에 혼사말이 줄이 차게 들어. 에이, 어, 그 오늘 아침에 혼사말 들어오던 게 어디든가?
내 없을 때 왔다 갔습니다.
아이고, 키 큰 남자 이거 청와대 앞에 이렇게.
어, 저 청와대에 왔다 갔을 게입니다.
에이구, 그만하. 에이.
아이고, 우리도 그만합니다. 아이고, 정말. 요새 우리 동네에서 무슨 소문이 도는지 압니까?
무슨, 무슨 소문도?
아이고, 소문이 굉장합니다. 저 우리 아들하고 이 집 딸이 잔치를 한 지 오라다 이런 소문이 돌지
말대기도 안 했는데 잘 지냈다. 누기 이런 소리 났다. 오, 기차다, 야.
아이고, 그래도 우리 남자 집이길래 잔치 아이라 아이를 낳았다 해도 그만한다고.
아이, 정말 이 두상택이 심술이 바르지.
뭐 두살?
딱 앉아가지고 피만 탁탁 처음에.
뭐야?
어제!
안 돼!
어제!
알았어.
아이, 하가 누구?
아야, 아, 얘는
아이, 어제, 어제!
그래, 그만두자. 아버지, 지금 가기.
어? 어디?
예, 저 여자 그만뒀습니다.
아이씨, 그만두자.
야, 그만둬.
어디, 어디?
어제 그만둬. 애는 아니야. 어제 그만둬. 말해. 나 모른다. 야, 모른다는 게 못쓰게야. 이런 건 너네 주역이고, 우린 부모라도 다 후보다. 어제 빨리 말해.
저, 일이 이렇게 된 이상, 어찌해서 저는 내보다 더 좋은 남자를 찾고, 난 저보다 못한 여자를 얻겠습니다.
어? 야, 말해.
야, 이 무슨 뭐 소리 아니야. 잡아 더 넣어서 거 얻어야지. 야,
내 집 애수보다 더 좋은 거 어디가 찾겠습니까?
야, 임마, 이럴 때 못 찾아도 찾는다 해.
네 말해라. 어제 그만뒀니? 여기서 어제 빨리 말해.
맞다, 말해!
저 얘기를 하면,
빨리, 날, 날 빨리 말해.
그래, 내 말하겠습니다.
말해, 말해, 말해.
해란강은 노래하고, 응? 장백산도 환호하고, 그다
이십일 세기로 나간 이런 말 있지? 그거.
이십일 세기로 나아가는 진군의 나팔소리 울릴 때 내하고 장호씨가 더한 지도 어만간에 반년이 되었다.
야, 잘 썼다.
이 반년 사이에 우리 둘이 감정은 기딱차게 깊어졌던 것이다.
아이고, 그렇다고 반나무 저희 둘다리 들어서 잘 그랬습니다.
나 모른다.
뭐 심술 바르세.
아, 아, 가만 있어라. 계속 말해.
그러나 나는 그 집으로 시집은 절대로 안 가겠다.
아자.
잘한다.
어째서?
아니.
창호 아버지 입이 삐뚤었기 때문에 싫다는 것이다.
아?
아니, 우리 아버지 입이 삐뚤은데 아, 제가 무슨 상관이에요?
왜 무슨 입 삐뚤의 며느리란 소리를 다 듣겠습니까?
야, 야, 지금은 입이 삐뚤어도 치료를 바짝 하느라 입이 대산에 돌아올지 어떻게 아니?
옳다, 옳다.
어?
그 입은 축구경 갔다 오고서도 아이 갔다 왔다고 거짓말해서 삐뚤어진 입이기 때문에 못 고친다는 겁니다.
야! 나 축구대 감독님 봤니?
봤습니다.
그러면 난 어째 너를 못 봤니?
그래, 우리 오동대 두 번째 골 넣었을 때 아버지 막 일어나서 너를 깜나팔 지고 따다다다다 너를 깜나팔 불 때 어째서?
야!
어디서 불었어 그때?
아이, 나 이런 이불로 나팔 부는가? 예? 아, 뭐, 나 이런 이불로 나팔 어떻게 본다? 야, 이거 나팔 보내, 따따따.
아이, 이건 나팔에 그냥 무지겠네. 이건 미쳤으라 그만.
아버지 입!
일 없어. 거짓말 작작 없어.
거짓말 어째 자꾸 그렇게 합니까?
이래 말해.
거짓말 하지 말라는데 거짓말 할 때 있습니다.
야, 거짓말한 게 내 탓인가?
그래, 그래, 가집니다.
아니, 오동 축구대 탓이지, 무슨.
그게 어디 어디
나 오늘 원래는, 예? 전반전 맛보고 말떼기를 오자 했습니다.
네, 그런데.
그런데 후반전에 들어서, 아, 글쎄, 오동대 선수들이 어찌찌 날아다니는데, 거기다 또 발을 어떻게 잘 맞어?
후반전
아, 그래. 아, 그럼 저쪽 팬도 가끔 돼서 다 만만치 팬. 그럴 그저 서리 실싸움이 붙었는데, 아, 이럴 때 저 새끼 말떼기 아니라 내 서봐간다 해도 일어설만 아프. 뭐?
얘는 절대 못 일어서지.
뭐?
그리고 저짝 해내고 십보이 변수는 볼을 막 몰고 들어올 때 얼마나 아따 아따 했어.
예, 예. 예.
아, 먹었다 했다, 먹었다.
그러자고 먹습니다 해, 그만.
그런데 그 우리 백이 참 나서가지고 스매점에 딱 하네. 얼마나 기분 좋던지 나도.
야, 나는 얘 두 번째 꽁 좀 무조건 먹었다 해. 아, 이런 게. 저 우리 그 까마까마 키파이 때. 어제 보면 그렇게 낙장했는데 그다음에 들어오는 건 낙장했다.
아이고,
어디 상하게?
어, 어째 몸은 그렇게 잘 놀긴다. 생날에는 처음 나는 축구다 영감 따라가자. 아, 집에서 텔레비 볼 때마다 반반다를 봅니다.
야, 그렇죠. 생각해보시오. 수만 명이나 되는 관중들 와가지고 와, 소리치고 볼이 들어온다. 저거 어찌는 얘기라. 빨리 붙어라, 빨리 피해라. 야, 아, 짜, 짱이 정말 볼만합니다.
야, 그러자.
야, 그게란 거 그게.
아우, 나는 예, 우리 손가락 먹었을 때는 홍경호 시간 조금 연장해줬으면 연장해줬으면 이라다 하고 우리 또 손가락 타기면 어, 그만 차고 끝났습니다. 가만있어. 이거 벌써 이래까 우리 두 집에서 이제 거짓말하게 다 오동 축구대 다시 얼쓰구만.
오늘 시시하게만 참어 이런 일이 생긴다.
아이고, 아니 그랬어. 아, 이거 벌써.
야?
이따부터 우리 두 집에서 뻘고기 같이 간 게 어떠?
아, 저,
아, 그럼 나 도둑 그럼 내 우리 두 집에서 구경하면 이래깔 하자부를 내 혼자 다 써. 그래가지고 그 집에서는 구경하고 내려올 때 그저 양무찰하고 술만 쌌어요.
아이, 그럼 우리는 미치는 것도. 어머, 야바 입이 제자리에 돌아왔습니다.
아, 이미 지나가.
아이고, 입도 곱다.
야, 이 입이 또 삐뚤어진다.
이미 떨어진다.
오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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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래.
저.
야, 이거 오늘 거짓말해서 아이 됐다.
기차 일만 이봐 술산 다쳐.
예.
야?
빨리 가자.